세계의 대결에서 인공지능 컴퓨터 알파고가 인간 최고수인 이세돌 구단을
최선을 다했지만 알파고의 철벽 방어를 뚫지 못하고 돌을 거뒀습니다.
당혹을 넘어 충격으로 다가왔을 것 같습니다.
인공지능의 치밀한 계산 능력이 인간의 창의력을 넘어섰습니다.
인공지능 앞에 무너진 인간 최고수 알파고와 이세돌의 대국은 전 세계에 놀라움과 충격을 안겨주었습니다.
That was a turning point, a real turning point. All of a sudden, with machine learning, artificial intelligence had done something that was clearly as capable as a human.
인간의 능력을 뛰어넘는 새로운 존재의 등장. 산업과 고용은 물론 교육의 패러다임까지 바꾸는 변화의 포문이었습니다.
정보를 습득할 수 있는 기회가 너무나 많고 접근성이 높아졌기 때문에 어떻게 그러면 그 정보를 조직해내야 되느냐, 어떻게 거기에서 새로운 생각을 끌어내느냐.
인간만이 생각할 수 있는 상상력이나 이런 거를 마음대로 발휘를 해서 새로운 것들을 만들어낼 수 있는
창의적인 솔루션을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인재들이 필요한데, 이런 것들에 대한 준비는 지금 한국의 교육에서는 부재되어 있다고 저는 보고 있거든요.
인공지능 시대, 우리 아이들에게 필요한 건 어떤 교육일까요? 놀이의 힘 세 번째 이야기는 미래를 준비하는 교육, 놀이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4차 산업혁명의 심장부라 불리는 미국 실리콘밸리.
Make their own
율동실, 몸을 사용해 지식을 얻는 특별한 교실이죠.
structure. What does this side in the east represent? And what does each of the stones represent?
The moon cycle.
A moon cycle between each of these locations of sunrise. Yeah, use your hands as if you're carrying stuff.
12명의 학생이 바위 역할을 맡았습니다.
No, no, you're going to go around the basket.
영국의 스톤헨지를 몸으로 재현한 거죠.
We have to move the camera. If he wants to catch this, he should move over.
이 친구가 맡은 역할은 태양. 달력이 만들어지기 전 고대인들이 어떻게 계절을 예측했는지를 상상해보는 수업입니다.
When we get back to Luca, there's our apple festival.
That you don't get when your relationship to the material is two-dimensional. You're only looking at it on a piece of paper.
몸으로 체험하고 또 깨달은 것을 정리하면 그것이 곧 자신만의 교과서가 된다는데요.
That will be page bird.
학생들이 만든 교과서입니다. 수업 시간에 배운 걸 줄줄이 써내려간 게 아니라 본인이 머릿속에 정리한 지식이 담겨 있습니다. 10년 후 인공지능의 능력을 예측한 결과 기억력, 집중력처럼 지식을 습득하는 능력은 나날이 발전할 것으로 예상됐습니다. 창의력과 협상, 설득, 유연성은 10년 후에도 여전히 취약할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이 보고서가 의미하는 건 뭘까요?
창의적이지 않거나 어떻게 보면 자기주도적이지 않은 그런 역량을 가진 사람들이 어떻게 보면 큰 역할을 할 일들이 점점 줄어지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냥 암기식, 시험 준비식 그런 교육 방식으로서는 절대로 21세기 인재를 만들 수가 없다라는 그런 결론이 나오는 거죠.
이제 갓 초등학교에 입학한 아이들.
This is my idea. We could cut the straws in half and then tape them, and then we could make another one on the bottom. So then
어떻게 하면 튼튼한 다리를 만들 수 있을지 토론하는 중이라는데요.
Okay. And down. Up and down.
의견을 모아 다리를 설계하고 그러고 나면 어떻게 만들지 세부적인 계획도 세워야 합니다.
No, like when you said
We're gonna go ahead and get started building our bridges, and it should be able to hold what? Two water bottles, right?
재료는 바로 이 빨대. 빨대를 이용해 책상과 책상 사이에 30cm 길이의 다리를 만들 거라는데요.
Can you tell me why you make a triangle?
Because the bridge can get strong. Yeah, because so the bridge can be very strong. I could help you.
모양이 모두 제각각입니다. 단 하나도 똑같은 다리가 없죠.
Then I'll be
요즘 실리콘밸리에서는 아이들이 주도적으로 팀을 이루어 무언가를 만들어내는 수업이 늘어나고 있답니다.
이제 선생님이 모든 걸 다 가리키는 게 아니고 이제 아이들이 프로젝트를 서로 하고 서로 collaborate 하면서 배우는 걸로 점점 바뀌어가고 있거든요. 구글, 페이스북, 애플 같은 것도 봐도 이제 project base거든요.
Are you guys ready?
Yeah!
Okay.
See if you guys ready?
Yeah. It's gonna work. It's gonna work. Oh, it's gonna work.
Ooh, very good job. Very good job.
We worked again!
첫 번째 팀은 성공했습니다.
Ah, that's okay. I think you guys have to make the base a little stronger, right?
Good try.
Good try, good try. Okay, let's move on to that group right here.
At least the try. That's a funny line, actually.
실패해도 괜찮습니다.
I just such a funny bridge. Yes.
중요한 건 성공했느냐가 아닙니다. 서로의 의견을 모으고 조율하는 법을 배우는 게 수업의 진짜 목적.
Almost. I think you guys needed to tape this down a little bit.
더 흥미로운 건 프로젝트 수업을 도입하게 된 배경입니다.
항상 이제 아이들이 같이 일하게 프로젝트를 많이 시켜서 아이들이 서로 대화할 수 있게. 그래서 대화하면서 어떤 말투를 써야 되는지, 어떤 이유로 질문을 해야 되는지도 서로 배우고.
쉬는 시간이면 모든 아이들을 운동장으로 내보낸다는데요. 놀면서 친구들과 어울리는 법을 배우는 시간. 그래서 쉬는 시간이 수업 시간만큼이나 중요해졌답니다. 학교가 변화하는 이유, 시대가 요구하는 인재상이 달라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과연 어떤 인재들이 살아남을까를 봤을 때 정말로 제가 봤을 때는 그런 흔히 말하는 4C라는 그런 말을 많이 하지 않습니까? Creativity, Critical Thinking, Communication, Collaboration. 그런 역량들이 어떻게 보면 21세기에 더욱더 필요한 역량이다.
첫인상부터 우리나라 유치원과는 많이 다르죠? 초등학교에 입학하기 전에는 글씨와 숫자를 가르치지 않는다는 이스라엘. 창의력을 제한하기 때문입니다. 아이들이 만들고 있던 건 그냥 구덩이가 아닙니다. 물이 여행할 수 있도록 길을 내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물이 너무 부족했나 봅니다. 흙 속으로 모두 스며들어 버렸습니다.
한 시간의 작업이 수포로 돌아가는 순간.
놀이는 보통 이제 저희가 정의를 하길 무목적성이다, 이렇게 정의를 합니다. 지금 무슨 얘기냐면 자기가 어떤 목적을 향해 달려가는 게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실패를 하던 뭐를 하던 그것 자체로도 하나의 과정으로서 만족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놀이를 많이 한 애들은 실패에 대한 두려움이 굉장히 적습니다. 또다시 시도하면 되지. 아니면 또다시 도전하면 되지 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אולי תחזיקי את התינוקת שלי, היא ממש לא מתנהגת היום. לא, לא, לא. ואני אחזיק את התינוק שלה. אבל תיזהרי, כי היא נושכת אותי, אותך היא נושכת ואותי לא.
인형 하나를 두고 약간 다툼이 있었던 것 같죠? 이 의자가 바로 대화의 도구입니다. 하나에는 입이, 또 하나에는 귀가 새겨져 있는 독특한 의자. 대화로 문제를 해결하는 장소죠.
Maybe you get into an argument with one of your friends and you have to figure out how to solve that. That is a kind of risk. So I think risk it runs through children's play like blood through their veins. It's part of how children learn how to cope, how to get things done, find out about themselves, and cope with a world that is not entirely predictable.
초등학교 수업 시간. 마치 학예회 같죠? 실은 역사를 배우는 중이랍니다. 아이들이 직접 성경의 한 장면을 재현하면서 말이죠. 연극 내용도 성경에서 모티브만 가져왔을 뿐 아이들이 마음대로 바꿨습니다. 자신이 가진 생각을 표현하는 데 익숙한 이스라엘 아이들. 어렸을 때부터 놀이를 통해 길러진 습관입니다.
שיש להם יותר מתשובה אחת. כלומר, וכל תשובה היא נכונה, אין נכון ולא נכון. אנחנו לא במקום, אנחנו מאמינים שגם אם ילד ענה תשובה שהיא לא בדיוק כמו שהמבוגר ציפה, היא עדיין, יש לו איזושהי פילוסופיה שמסתתרת מאחורי התשובה הזה.
지식의 양이 능력의 척도가 되던 시대, 더 일찍, 더 많이 배워야 성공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시대가 변하고 있습니다.
더 이상 지식만으로는 살아남을 수 없는 세상, 새로운 미래가 다가오고 있는 것입니다.
한국 교육에서 배출되는 아이들은 주어진 문제에 대한 답을 찾는 데 익숙한 사람들이 많이 배출이 되는 거죠. 그런 능력들은 지난 세기에서 어떻게 보면 아주 필요한 그런 역량들이었다고 볼 수가 있어요. 하지만 이 21세기에서는 그런 호기심 많은 아이, 많은 걸 알아보고 싶은 아이, 관심이 많은 아이, 그런 아이가 제가 볼 때는 미래의 사회에서 더욱더 필요한 아이가 아닌가.
20년 후 우리 아이들이 살아갈 세상은 어떤 모습일까요? 누구도 알 수 없습니다. 지금 우리가 아이에게 줄 수 있는 최고의 선물이자 교육은 스스로 미래를 개척하고 살아낼 수 있는 힘, 바로 그것입니다.